결혼 육 개월 차입니다. 저희 둘은 맞벌이고 저는 여섯 시 퇴근. 원래대로라면 신랑은 다섯 시 반 퇴근인데 약간의 야근이 있어서 집에 오는 시간은 비슷합니다. 요즘에 어디 나가서 외식하기도 뭐하고 마트는 가기 무섭고 목요일 저녁부터 마트 배송 알아봤는데 월요일은 돼야 도착할 정도로 밀렸대요. 그래서 제가 평일에 밑반찬 조금씩 만들어 놓은 거 넣고 비벼 먹기로 했습니다. 마늘종 매콤하게 무쳐놓은 거랑 무나물, 애호박 새우젓 볶아놓은 거랑 부추 넣고 비볐어요. 신랑이 매운 거 잘 못 먹어서 고추장 조금 넣고 맛간장으로 간해서 그릇 따로 줬고요. 저는 매운 거 좋아해서 저기에 고추장 더 넣고 청양고추 점여 넣어서 먹었고요. 계란 부쳐줬습니다. 반숙으로. 이게 한순간에 다 비벼 넣어서 간단해 보이지. 저 나물들 제가 사서 한 거 하나도 없이 다 해놓은 것들이에요. 그 시간들까지 합치면 절대로 절대로 대충 만든 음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둘 다 잠옷 차림으로 이런 건 이렇게 먹어줘야 맛이라며 티비 보면서 한쪽 무릎 세우고 각자 보울 하나씩 들고 숟가락으로 퍼먹으면서 누가 더 못났네, 아줌마네 아저씨네 하면서 알콩달콩 보내고 있었는데 전화 왔어요. 시어머니한테. 제 핸드폰으로요. 제 핸드폰으로 전화하셔서는 꼭 옆에 신랑 있냐고 물어보고 없다. 그러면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말씀하시다 끊으시고 있다고 하면 바로 신랑 바꾸라고 하세요. 그 심리는 지금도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번에도 신랑 바꾸래서 바꿔드렸더니 신랑이 핸드폰 들고 있기도 귀찮았는지 그냥 스피커폰에서 테이블에 올려놨어요. 참고로 저는 하도 시어머니 막말에 결혼하자마자부터 당한 게 좀 있어서 녹음 다 합니다. 왜냐면 결혼 전에는 진짜 이런 분인지 몰랐고요. 그 후에는 우리 엄마가 그럴 리 없다 라고 하는 신랑 때문에 녹음했어요. 너네 마스크는 넉넉하냐? 넉넉해. 공공공이가 많이 잘 구해놨어. 두 식구 삼월 날 정도는 충분히 돼. 그러냐? 요즘 가족끼리 얼굴도 못 보고 사네. 엄마는 아버지랑 이모들이랑 맨날 얼굴 보고 살잖아. 나도 맨날 공공공이 얼굴 보고 사니 됐지 뭐. 자식 얼굴을 못 보잖아. 얼마 아들 못생겼다. 봐서 좋을 게 없어. 좀 쑤시겠지만 집에만 있어라. 밖에 위험하다. 밥은 먹었냐? 안 그래도 지금 먹고 있었어. 뭐 먹냐? 비빔밥. 뭐? 비빔밥. 응, 비빔밥. 이거 진짜 맛있어. 공공공이가 안 맵게 해줬는데 딱. 공공이 바꿔라. 네 어머니 저예요. 너 뭐하니? 네, 밥 먹는데요. 지금 내가 더 끼니 챙기냐고 물었냐? 왜 방구가 비빔밥을 먹고 있냐? 비빔밥이 왜요, 어머니? 몰라서 묻느냐? 네, 어머니. 모르겠는데요. 비빔밥이 뭐가 어때서요? 일하는 애 집밥 먹는 일 얼마나 된다고 주말에 그렇게 대충 차리냐? 그냥 오늘 냉장고에 먹을 게 마땅치 않았어요. 너 방구가 벌어오는 돈 다 어디다 쓰냐?
네? 갑자기 그건 왜요? 도대체 살림을 어떻게 하길래 냉장고가 텅텅 비냐? 아내가 돼서 먹거리 챙길 생각을 해야지 뭐하는데 돈 쓰느라 바빠서 샵 달러 퍼센트 퍼센트 달러 달러 샵. 어머니, 저도 번다 어쩐다 이런 말은 드려봤자 새삼스러우니 넘어갈게요. 저희 살림이고 저 제 또래 다른 맞벌이 부부를 중에 살림 잘하는 편에 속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어머니가 자꾸 이러시면 맞벌이 하는데 신랑 끼니 매번 착실히 챙겨도 좋은 소리는커녕 싫은 소리라도 안 해야 신나서 할 텐데 그렇지 않으니 내가 살림 열심히 할 이유가 더더욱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뭘 어쩔 건데? 어쩌긴요. 이제부터 이 사람 굶던 말던 자기 밥은 자기가 알아서 차려 먹어야죠. 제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챙겨 먹여도 이렇게 꾸중 들으면서 살림을 해요? 끊겠습니다. 시어머니는 열받고 할 말 없으면 말문 막혀서 벙어리 되는 스타일인 거 알고 부터 저 그냥 할 말 조금씩 하고 살았는데 토요일엔 진짜 평화로운 내 주말의 시작을 시어머니가 망쳐버렸다는 생각이 들면서 말이 막 나오더라고요. 당연히 시어머니 다시 전화 왔고 저는 끊어버렸고 차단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또 신신랑한테 전화 왔고 신랑 밥 먹다 말고 전화 받았는데 스피커폰 안 해도 소리 다 들리더군요. 이혼해, 이혼하라고, 헤어져, 헤어지라고 앞뒤 내용도 없습니다. 그냥 저것만 주구장창 소리 지르더라고요. 신랑이 아니 엄마, 저기, 잠깐만, 내 말 좀, 이러는 동안 시모가 계속 와다다다 하니까 결국 신랑이 더 터져서 내가 이혼을 왜 해? 하고 소리 지르고 시어머니는 내 엄마 죽는 꼴 볼 테냐? 이러면서 비루한 협박을 자행하시니 신랑이 한숨 푹 쉬면서 엄마 때문에 내가 먼저 죽겠어 하고 끊어버리더군요. 후, 할 말은 다 했고 저렇게 길길이 날뛰는 거 보면 꼬시긴 한데 그래도 도대체 날 뭘로 생각하면 신랑 비빔밥 좀 해줬다고 쥐잡듯이 잡나 싶은 것이 가슴속에서 숫덩이 마냥 뜨끈뜨끈해서요. 맞벌이의 퇴근 시간도 비슷한데 밥을 왜 해먹임? 남편 미성년자임. 님이 말한 대로 돌아가시면서 밥하던지 각자 알아서 해먹던지 하세요. 아내가 돼서래 크크크. 그럼 시엄마 아들은 남편이 돼서 뭐 잘하나? 돈 한 천만 원씩 벌어옴? 남편 할 말 없으니 입 다물었지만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속으로 궁시렁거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지 엄마라고 편들고 싶은가 봄. 그냥 엄마 밥 먹고 살으라고 짐 싸서 내보내요. 행복하게 살자고 결혼한 거지 네 엄마한테 트집 잡히고 타박 들으며 불행하게 살려고 결혼한 게 아니라고. 나 혼자 살면 내 몸 하나만 신경 쓰고 홀가분하기라도 하지 내가 왜 남의 아들 밥 챙겨 먹이면서 결혼한 이후로 내내 욕 들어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되니 너는 엄마한테 가서 살으라고 해요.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으면 차라리 이혼하는 게 낫다고요. 난 아쉬울 거 없고 니네 엄마는 아들 독립시킬 준비 안 되신 것 같으니 엄마 밥상 받아먹으며 아들 노릇하고 효도하라고 해요. 싫다고 해도 내쫓아요.
초장에 며느리 잡으려고 악쓰는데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세계 나가야죠. 정리하더라도 애 없을 때 얼른 하는 게 낫고요. 어머니한테 무나물 마늘종 애호박볶음 등 나물들 산 거 하나 없고 제가 건강하게 먹이려고 다 손수 무친 집반찬들이에요. 이거 비벼서 밥 먹는 게 집밥이지 대체 뭐가 잘못됐냐고 언성 높이세요. 저희 부모님 이거 들려드리면 뭐라 하실 것 같으세요? 똑같이 맞벌이 하면. 요즘엔 남녀 가릴 거 없이 같이 밥 해먹고 사는데 그렇게 전통적인 여자 도리 의무 강요하실 거면 전통대로 남자 쪽에서 왜 같이 돈 버는데 살림은 내 딸이 도맡아 해야 하냐 소리 들으면 좋으시겠어요? 저희 부모님은 제 남편한테 전통적 남편 도리 강요 안 하시는데 어머님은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앞으론 이런 말씀 안 듣고 싶네요. 라고 하세요. 갖가지 나물에 호박 맛간장까지 넣고 전주에서 날라온 비빔밥 외국인들도 칭송하는 그 비빔밥을 해줬더니 자기네 집 음식 남은 게 개밥그릇에 던져주던 거 생각났나 봅니다. 하룻밤 새에 이렇게 엄청난 관심이 신랑 보여줬습니다. 시모 도대체 왜 이러는지 본인도 모르겠다면서 시모한테 앞으로 우리 집에 할 말 있으면 본인한테만 전화하라고 하겠대요. 걱정해주시는 것처럼 저 바보 아닙니다. 맞벌인데 당연히 가사 분담 당연하죠. 단지 그 영역이 저희 부부는 정해져 있습니다. 전 요리, 빨래, 생활비 운영을 하고요. 신랑은 청소, 설거지, 분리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신랑은 다시팩 어디 있는지 모르고 저는 종량제 봉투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시아버지가 운동선수 출신이신데 평소에는 과묵하지만 부지런하셔서 식사, 청소 이런 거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하십니다. 시어머니한테 안 한다고 잔소리 안 하시고 신랑도 그거 보고 배운 사람이라 비슷합니다. 그리고 시어머니 엄청 게을러요. 저한테 비빔밥 했다고 뭐라 할 인물이 아니십니다. 오죽하면 신랑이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카레일까요? 지겹대요. 한 번만 더 제 속 뒤집어 놓으면 시아버지한테 모두 말해버릴 거라고 엄포도 놨대요. 시어머니 젊어서 돈 사고 쳤을 때 이후로 시아버지한테 엄청 잡혀 사는데 집안 시끄러운 일 만드는 거 제일 싫어하시거든요. 당연히 토요일 이후로 밥 한 번도 안 해먹였고요. 신랑은 여지껏 눈치 보면서 매일 새로운 공약 내걸고 있어요. 한 번만 더 자기 엄마가 난리치면 어찌겠다 저쩌겠다. 전 밥 해먹이고 이혼하라고 소리치는 시모는 못 받아들인다고 이번 주말까지 잘못했다. 미안하다 용서해달라까진 아니어도 유별난 어른인 거 감안해서 숙이고 들어오는 행동 전혀 없으면 친정에 이 일 알릴 거라고 했고요. 이혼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안 하면 바본가요? 좀 참고 넘어가지 그랬느냐는 신랑 말은 지 엄마 성격 파탄잔 거 알면서 좀 피해가지 그랬냐는 뜻이었다며 분명한 실언이자 망언이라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있으니 걱정해주시는 것처럼지 엄마 안쓰러워 편든 건 아닌 것 같아요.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뾰족하게 뭐 해결난 건 없지만 이번 주말까지 진짜 말 그대로 하는 거 보고 결정하려고요. 계속 잘못한 거 없단 식으로 나오면 시모 아들, 시아버지, 사돈댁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멸시하는 거 느껴보라죠.